안녕하십니까. 웜홀 코인 투자하고 계시는 분들. 자, 일단은 웜홀 코인이 그 최근에 유월 이십육일 목요일이죠. 이때 이제 웜홀이 이 리플과 파트너십 체결했다라고 밝혔잖아요. 그래서 웜홀은 리플 레저 및 곧 출시될 어, 리플 레저 이브이엠 sidechain의 multi-chain 상호 운용성을 제공할 계획이다. 그래가지고 요런 호재가 뜨고 그러고 나서 이제 올라갔잖아요. 근데 이 상승을 다 반납하는 하락이 지금 현재 나오고 있어가지고 실망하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 저는 이제 좀 전혀 실망하지 않으셔도 어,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은, 그러니까 웜홀만 그런 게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히포 프로토콜이라던가 그 다음에 어, 블라스트라던가 어, 그리고 예, 블라스트 이렇게 됐죠. 자, 그 다음에 스트라이크 이런 식으로 지금 한결같이 다 이제 어느 정도 좀 장대 양봉 나온 애들이 그 상승을 다 반납하는 그런 하락이 왜 이제 좀 전체적으로 이렇게 형성이 되고 있는 거냐면은, 세력들이 준비를 하는 거다. 좀 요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게, 그러니까 이 웜홀 코인 같은 경우 상장한 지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잖아요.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뭐가 남아 있을까요? lockup 일정이라는 겁니다. lockup 일정. Lockup 일정. 그래서 제가 이 lockup 일정을 왜 말씀드리냐면은, 세력들이 이제 그 여기 보시면은 이더리움인데, 제가 왜 갑자기 이더리움 얘기를 하냐면은, 자, 익명 기관, 기관들 보시면은요, 이더리움 일 점 일삼억 달러 상당 매수했다라고 좀 얘기를 하는데, 일 점 일삼억 달러 환산을 하면은요, 우리나라 돈으로 환산하면은 천오백억이 넘습니다. 기관들은요, 이렇게 개미랑 다르게 개미들은 몇 천만 원, 몇 억 투자하잖아요. 근데 기관들은 이런 식으로 최소 천억 이상 투자하기 때문에 기관들이라던가 세력들이 매도할 때 그 이런 식으로 바운스 토큰 보시면은요, 이렇게 윗꼬리 길게 달고 아니면은 이제 좀 그런 장대 음봉이라던가 이런 거 만들어지는 이유가 몇 천억씩 투자하기 때문에 매도할 때 이런 현상들이 발생이 될 수밖에 없어요. 자, 그러면 이런 관점으로 놓고 봤을 때 최소 다섯 배 이상은 올려야 자기네들이 수익을 보면서 여유롭게 이제 세력들이라던가 기관들이 빠져나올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 호재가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그, 그 호재 때문에 올라갔었던 상승분을 다 반납하고 있는 상황 속에서도 실망하실 필요가 전혀 없다라고 하는 게 그런 겁니다. 그래서 이제 웜홀 lockup 일정 관련해서 제가 좀 말씀드릴 건데, 제가 그 계속 lockup 일정을 강조해도 모자르지 않은 게, 자, 여기 보시면은 제가 삼월 이십일, 어, 삼월 이십일에 바운스 토큰 얘네 lockup 일정이 이러하니까 구만 원부터 분할 매도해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미 기존에 lockup 일정을 공유 받으신 분들은 만 팔천 원 라인에서 매수하고 그러고 나서 제가 삼월 이십일이면은 여기란 말이에요. 삼월 이십일에 제가 구만 원부터 분할 매도해야 된다는 그런 사실까지 알고 계셨기 때문에 이때 매도해가지고 안전하게 수익을 크게 챙겨 가셨다라는 거죠. 아, 그리고 솔레이어 보시면은 제가 사월 이십육일 날 얘네 lockup 일정이 이렇기 때문에 사천사백 원부터 분할 매도라던가 꼭대기에서 매도하실 분들은 사천팔백 원부터 매도하라고 말씀을 드렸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사월 이십육일이 여긴 걸 확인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이것 또한 마찬가지로 기존에, 어, lockup 일정을 공유 받으셨던 분들은 천 원 라인에서 매수하고 그러고 나서 제가 사월 이십육일 날, 어, 이때 사천사백 원부터 분할 매도해야 된다라는 그런 사실까지도 알고 계셨기 때문에 이때 매도해서 안전하게 큰 수익을 챙겨 가셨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예시를 들어드린 두 개의 종목 다 무려 사백 퍼센트, 어, 수익을 lockup 일정에 맞춰서, 어, 매도한 것이고, 근데 이제 제 말을 듣지 않고, 어, 여기서 매도하지 않았다면 이렇게 삼 일 만에 벌어놨었던 돈을 다 토해내게 되는 그런 상황이 발생했다라는 것인데, 여기서 매도하지 않은 사람들한테 제가 한번 물어봤어요. 어떤 심리였는지 제가 너무 궁금해서. 그래가지고 도대체 왜 매도를 하지 않았냐 그랬더니, 아, 이거 다른 유튜버들이 좋다 하고 좋은 소식도 있어서 매도하지 않았다. 그래서 다른 유튜버들을 더 믿었었던 것 같다. 선생님 말을 들었어야 했는데 후회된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저는 좋은 뉴스를 여러분들이 왜 이제 맹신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세력들은 당연히 여러분들한테 물량을 떠넘겨야 되는 상황이고 돈을 벌려면 어느 정도 끌어올려야 되잖아요. 올리려면은 좋은 뉴스를 띄우지 악재 뉴스를 내보낼 리가 저는 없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이 부분까지 넓게 생각하였으면 좋겠고, 여기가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는 어, 우리가 이제 lockup 일정에 맞춰, 어, 고점에서 안전한 매매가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시게 되면 이 페이지, 삼 페이지 여기서는 이제 그 웜홀, 웜홀 재단 소개하는 거를 제가 여기다가 써놨고요. 그러니까 웜홀 재단 구조를 적어 놓은 겁니다.
자, 그리고 사, 오, 육, 칠 페이지에는요, 이 lockup 언제 풀리는지 일자별로, 그리고 몇 월 며칠의 물량, 어느 정도의 물량이 풀리는지 그런 lockup 일정들을 제가 다 적어 놓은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페이지에는 추가 매수 가격, 그 다음에 목표가, 아까 이제 증빙자료 보신 것처럼 그런 정확한 목표가, 아, 그리고 이제 매수 가격 요런 것들하고, 그 다음에 이제 세력이 지금 매집하고 있는 그런 가격대, 요런 거를 제가 적어 놓은 겁니다. 중요한 거는 이 lockup 일정에 맞춰서 욕심 부리지 않고 매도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런 그 lockup 일정대로 잘 따라오시면은 어, 분명히 큰 수익이 어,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거고, 그 다음에 이 대응 전략 자료지 보시면은 아, 이런 부분도 있구나 하는 그런 부분들도 있으니까요. 공부하시는 데 있어서도 굉장히 큰 도움 되실 겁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 대응 전략뿐만 아니라 어, 제 실력 한번 빨리 확인해 보시라고 오 일 이내로 장대양봉 나올 수 있는 코인까지 해서 전부 다 제가 무료 나눔 하고 있으니까 어, 급등 코인 수익까지 함께 하시길 바라겠고, 대응 전략 자료집 받아가시는 방법 간단합니다. 좋아요 눌러주시면 되겠고, 이 공일공 칠육팔오 공삼삼이 제 번호입니다. 여기로 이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대응 전략 자료집 바로 받아보실 수 있으시니깐요. 공일공 칠육팔오 공삼삼이 제 번호니까 부담 없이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대응 전략 자료집, 어, 제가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제 뒤에는 제가 단타를 어떤 방식으로 드리고 있고, 그 다음에 만약에 단타 싫어하시는 분들은 제가 어떤 거를 대신해서 드리고 있는지 그런 것들 내용 이어지니까, 어, 몇십 배씩 올라갈 수 있는 그런 히든코인 관련된 내용입니다. 그래서 그 내용 이어지니까, 어, 몇십 배씩 올라갈 수 있는 히든코인 관련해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어서 시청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유월 이십사일 화요일 제가 히포 프로토콜이라는 코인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매수가 목표가 이렇게 드렸고, 그래서 얘 같은 경우 삼십 퍼센트 정도 먹을 자리 있다라고 제가 유월 이십사일 화요일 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히포 프로토콜 유월 이십사일 날짜 보이시죠? 제가 요렇게 해가지고, 어, 삼십 퍼센트가량 수익 볼 수 있게끔 도와드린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유월 이십오일 수요일에는 제가 스트라이크 코인 드렸습니다. 그래서 매수가 목표가 마찬가지로 이렇게 드렸고, 얘 같은 경우는 이십오 퍼센트가량 먹을 자리가 있다라고 제가, 어, 유월 이십오일 수요일 아침에 말씀드렸습니다. 그래가지고 보시게 되면은 유월 이십오일 날짜 보이시죠? 제가 그래가지고, 어, 이십오 퍼센트가량 수익 볼 수 있게끔 이렇게 도와드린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지금 코인 시장이 아무리 어렵다고 하더라도 장대 양봉이 이렇게 돌아가면서 나오기 때문에 이런 것들 잘 챙기면은 초기 금액이 적어도 시간 투자만 할 수 있으면은 이렇게 어 굉장히 높은 확률로 몇십억이건 해가지고 만들 수 있는 거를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다만 근데 이거 같은 경우 그 장대 양봉 돌아가면서 나오는 거 캐치하기가 상당히 좀 까다로울 수 있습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 이제 어 매수면은 매수, 그 다음에 이제 어 매도면은 매도, 이렇게 공식적으로 제 실력을 다 증명을 했기 때문에 어 저한테 이거는 그렇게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근데 제가 이런 것들을 심지어 어 저는 유튜브 이제 취미로 하고 있고 유명해지고 싶은 그런 목적에 전부 다 이런 것들 무료 나눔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이렇게 제가 다 순차적으로 드리고 있으니까 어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이분들한테만 제가 어 오 일 이내로 장대 양봉 나올 수 있는 코인 이렇게 드리고 있으니까 어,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단타 관련해서 여기까지 말씀드리고요. 유월 이십사일 화요일 제가 히포 프로토콜이라는 코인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매수가 목표가 이렇게 드렸고, 그래서 얘 같은 경우 삼십 퍼센트 정도 먹을 자리 있다라고 제가 유월 이십사일 화요일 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히포 프로토콜 유월 이십사일 날짜 보이시죠? 제가 요렇게 해가지고 어, 삼십 퍼센트가량 수익 볼 수 있게끔 도와드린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유월 이십오일 수요일에는 제가 스트라이크 코인 드렸습니다. 그래서 매수가 목표가 마찬가지로 이렇게 드렸고, 얘 같은 경우는 이십오 퍼센트가량 먹을 자리가 있다라고 제가, 어, 유월 이십오일 수요일 아침에 말씀드렸습니다. 그래가지고 보시게 되면은 유월 이십오일 날짜 보이시죠? 제가 그래가지고, 어, 이십오 퍼센트가량 수익 볼 수 있게끔 이렇게 도와드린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지금 코인 시장이 아무리 어렵다고 하더라도 장대 양봉이 이렇게 돌아가면서 나오기 때문에 이런 것들 잘 챙기면은 초기 금액이 적어도 시간 투자만 할 수 있으면은 이렇게, 어, 굉장히 높은 확률로 몇십억이건 해가지고 만들 수 있는 거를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다만 근데 이거 같은 경우 그 장대 양봉 돌아가면서 나오는 거 캐치하기가 상당히 좀 까다로울 수 있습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 이제, 어, 매수면은 매수, 그 다음에 이제 어, 매도면은 매도, 이렇게 공식적으로 제 실력을 다 증명을 했기 때문에, 어, 저한테 이거는 그렇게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근데 제가 이런 것들을 심지어 어, 저는 유튜브 이제 취미로 하고 있고 유명해지고 싶은 그런 목적에 전부 다 이런 것들 무료 나눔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이렇게 제가 다 순차적으로 드리고 있으니까 어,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이분들한테만 제가 어, 오 일 이내로 장대 양봉 나올 수 있는 코인 이렇게 드리고 있으니까 어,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단타 관련해서 여기까지 말씀드리고요.